주양자수의 총합이 세 개의 오비탈인데 주양자수 총합이 팔이 되려면 조합이 뭐가 되려면 뭐가 될 수 있냐면요. 이렇게 될 수 있겠지. 이렇게. 그래서 주양자수는 가가 자, 가장 작다라고 했으니까 가장 작은 게 여기 하나 있으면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얘가 이 번, 이 번 껍질, 주양자수가 이 번 껍질에 있는 거고요. 방위 양자수는 얘와 얘가 같아요. 그 다음에 주양자수와 방위 양자수의 합이 가와 나와 같다라고 했으니까 어떤 오비탈들이 될 수 있냐면 가는 이 피 오비탈이 되겠네요. 그러면서 얘는 방위 양자수가 같아야 되니까 삼 피 오비탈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주양자수와 방위 양자수의 합이 이 피도 삼, 그 다음에 삼 에스도 삼이잖아. 그러니까 가는 이 피, 나는 삼 에스, 다는 삼 피가 되겠죠. 주양자수는 이다 맞고요. 나는 삼 에스 오비탈이니까 자기 양자수 영밖에 없겠죠. 그 다음에 방위 양자수는 다는 이 피니까 삼 피니까 일, 나는 삼 에스니까 영, 다가 크겠죠. 정답 기역, 니은, 디귿입니다.